세계경제포럼 하계대회 2015 하계 다보스포럼이 9일 중국 다롄에서 막을 열었습니다. 90여 개 국가의 약 1,600여 명 경제인이 이번 다보스포럼에 참가했습니다. 세계 경제가 성장 둔화를 겪고 있는 상황에서 중국 경제 발전 추세에 관심이 모였습니다.
And there is a big group of people in the West who would like to participate in economic growth and economic consumption. And we will continue to invest and be committed to China.
在我看来，第一句话要承认有困难，第二是有办法的。
주민 국제통화기금 부총재는 세계 경제의 전반적 부진에 비해 중국 경제는 세계적으로 성장이 가장 빠른 경제체 중 하나라고 말했습니다.
我们对中国经济的增长还是有信心。我们最近下调了全球的经济增长速度从3.5%到3.3%，但是我们维持了对中国的经济增长速度的预测。
中国经济的基本面一直是好的，它最核心的内容就是速度的变化、动力的转化和结构的优化，所以我们要照着这个方面去做，就能更好的来认识、来适应、来引领新常态。